조용하십시오.
만들어냈네.
아싸, 아싸,
반갑습니다. 오대영 라이브 오대영입니다.
일곱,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은 현지에 나와서도 대통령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아홉.
윤 대통령은 홍장원과 곽종근으로부터 내란 프레임이 시작됐다며 다짜고짜 전화해서 그런 지시가 가능하냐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곽 전 사령관은 기존 증언을 유지했습니다. 대통령 측은 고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5배에 달한다. 8개월 전 대통령이 발표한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해 산자부가 사실상 실패를 선언했습니다. 죄송하다고 사과도 했습니다. 먼저 조금 전 현지에서 곽종근 전 사령관의 증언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이 반박하는 영상이 막 들어왔습니다. 한 7분 정도 되는데 저희가 주요 내용을 추렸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엊그제도 수방사령관하고 또 조지호 경찰청장, 특전사령관에게 전화한 것은 당시 TV 화면으로 국회 상황이 굉장히 혼잡하고 수천 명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현장의 이런 상황, 또 안전 문제 이런 것에 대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고, 보고를 좀 받다가 우리 사령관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하니까 저는 지금 지휘통제실, 지통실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화상으로 보는 거군요 하고 수고하라고 저는 전화를 바로 끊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얘기 중에 의원 끌어내라고, 의원이라는 거는 제가 의원으로 이해했다는 것이지 제가 그 의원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았다는 것이고, 또 그게 아니라 인원이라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사람이라는 이런 표현을 놔도 또 의원이면 의원이지 인원이라는 말을 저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공직자로서 군인이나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상급자가 어떠한 지시를 했는데 그 지시가 자기가 보기에 위법하고 부당하기도 한 면이 있고, 또 하나는 현실적으로 그걸 이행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도 있습니다. 그럴 때 상급자가 그거를 이행하라고 지시를 했을 때는 먼저 이게 부당하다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여건이 이래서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당시 상황에는 아까 김현태 그 단장의 진술도 저도 뭐 여기 와서 처음 들어봤습니다. 조서를 본 것도 아니고. 그런데 당시에 이제 국회 본관을 거점으로 확보해서 불필요한 인원을 퇴출한다는 목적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소화기 분사를 받고 이제 저쪽 북측 문 쪽으로 밀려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런데 사령관이 이제 같이 들어갈 수 없냐라고 할 때 그 들어간다는 뜻은 그 아마 그 가운데 있는 쪽, 뭐 로텐더 홀이든지 뭐 이런 쪽을 이제 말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런데 어쨌든 그 상황에서 그 김현태 단장과의 그 소통을 통해서 그 안에는 약 15명, 20명이 안 되는 인원이 들어갔고 밖에도 혼잡할 뿐 아니라 그 안에도 그 7층 건물 안에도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 제가 만약 100% 양보해서 그 본회의장에 있는 의원을 뭐 정족수가 안 된 것 같다, 뭐 과반수가 안 된 것 같다라고 하면은 151명이라고 그래서 한 명이나 두 명만 끌어내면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5분 2세트.
한 명, 두 명을 몇 명이 가서 끄잡아낼 수 있는 게 아니라 151명이든 152명이든 다 끄잡아내야만 그 회의를 막을 수 있는 것인데 그런 상황을 충분히 아는 사령관 입장에서 만약에 저나 장관이
5분. 아홉,
의원을 끄집어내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면 그냥 즉각 아 이거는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게 되고 그 우리 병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상식이지 그거를 묵묵무답을 해놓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얘기를 했다는 것인데 그 자체도 제 통화를 받고 나서 얘기했다는 이것도 본인의 조서하고도 안 맞습니다.
둘, 셋, 넷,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열,
예, 따져보려니 상당히 것 같습니다.
아홉, 아홉.
홍장원 곽종근으로 인해서 탄핵 정당이 시작됐다라는 취지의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본관에, 국회 본관입니다. 15명 정도밖에는 병력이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6분 30초.
부하에게 떠넘기는 듯한 발언들을 이어갔는데 함께할 네 분을 소개해드리고 이수진 앵커의 브리핑을 본 뒤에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세트.
국회 유리창을 깨고
부대가 707 부대입니다. 이 부대를 이끌었던 김현태 단장이 나왔는데요. 계엄 당시 150명이 넘으면 안 된다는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제가 기억나는 거는 150명이 넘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들어갈 수 없겠냐는 식으로 좀 강한 어조가 아니고 부드러운 약간 사정하는 비슷한 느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150에 대한 의미는 생각하지 않았고 들어갈 수 있겠냐 그 단어에 바로 아, 안 됩니다. 더 이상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국회를 봉쇄하고 전기도 끊으라는 지시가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네, 다섯, 아홉,
정확하게 제가 지시한 국회의사당 회관을 봉쇄하여 건물을 확보하라고 마지막 물어보신 전기를 차단하는 방법이 없겠냐고 말씀하신 거는 00시 50분에 통한 기억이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